안녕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 인천캠퍼스 AI융합소프트웨어 학과입니다. 오늘은 학과 소개를 비롯해 AI가 무엇인지, 왜 AI를 배워야 하는지에 대하여 잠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폴리텍대학이 어떤 곳인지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폴리텍대학은 교육훈련을 중심으로 한 창의적인 인재 육성을 위해 대한민국 정부에서 설립한 국책기술대학입니다. 국가에서 직접 설립하고 운영하기에 학비 부담이 적고 장학제도가 잘 되어 있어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학교입니다. 전국 8개 대학 35개 캠퍼스가 있어 지역 선택의 폭이 넓으며 혹시 타 지역에서 거주한다고 해도 시설 좋은 기숙사가 매우 저렴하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주제인 AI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AI는 우리말로 인공지능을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지능을 이야기합니다. 단순 작업을 하는 기계가 아닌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기계를 뜻하기도 하며 작게는 햄스터 같은 소동물 수준의 지능을 가진 AI부터 크게는 우리 인간을 뛰어넘는 지능을 가진 AI까지 다양한 종류의 AI가 존재합니다. AI의 발전을 통해 산업과 생활 전반에 기계가 인간을 직간접적으로 도울 수 있게 만들어 우리 삶을 더욱 편하게 만들기 위한 핵심 도구입니다. 저희 한국폴리텍대학 인천캠퍼스 AI 융합소프트웨어 학과는 이러한 AI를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학습하여 산업 현장에서 두루 활용할 수 있는 AI 전문 기술을 체득하고 사회 전반에 공헌할 수 있는 인재로 성장시키기 위한 학과입니다. 고도로 지능화되는 미래 사회에선 컵과 같은 사소한 도구 하나하나까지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다양한 정보로 넘쳐나게 됩니다. 점점 더 효율적으로 전문화, 자동화되는 사회에 AI를 접목하여 우리는 더욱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저희 AI 융합 소프트웨어 학과에서는 두 가지 세부 전공을 나누어 학생 스스로 자신의 성향에 맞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IoT 개발 분야와 AI 소프트웨어 분야가 있습니다. 먼저 IoT 제어 세부 전공에서는 기초가 되는 컴퓨터 지식과 AI가 운영될 수 있는 플랫폼 전반에 대하여 실습 위주로 학습한 후 세부적으로 IoT의 제어 개발에 대해 심도 있게 연구합니다. AI 소프트웨어 세부 전공에서는 IoT 제어 세부 전공과 동일하게 기초 지식을 습득한 후 서버, 딥러닝 및 AI 알고리즘에 대해 조금 더 깊게 학습합니다. 각종 로봇 관련 장비를 다수 보유하고 있어 스스로 직접 만져가며 실습하기에 더욱 합리적이며 구조적으로 빠르게 이해할 수 있어 자기 주도적 학습에 친화적입니다. 벌써 사회에는 많은 AI 기반 기술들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지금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기술들이 사실 AI를 기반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이러한 산업 기반 AI들은 우리 생활 전반에 자연스럽게 물들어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금이 바로 AI에 대해 더욱 자세히 학습하고 연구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저희 한국폴리텍대학 인천 캠퍼스는 1호선 송내역에서 도보 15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안내가 되어 있는 인천 캠퍼스 홈페이지 및 입학 안내 페이지를 QR을 통해 접속할 수 있으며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이 미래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저희 AI 융합 소프트웨어 학과는 항상 열려 있으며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